자, 그러면 우리 옥이 씨부터 먼저 노래 한 곡 들어볼까요?
네.
긴장 풀고 긴장하지 마시고.
제, 네. 이런 영광이. <laughs> 저 조항조 씨 노래 만약에 당신을 사랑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.
예. 아. 예.
네, 질문을 던지면서 감성적인 노래 해보겠습니다.
예.
만약에.
만약에 좋습니다.
네.
예, 만약에.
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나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뭘 할 수 있나. 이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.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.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. 이제는 더 이상 질문조차 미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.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. 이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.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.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. 이제는 더 이상 질문조차 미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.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.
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? 만약에 당신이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다 해줄 수 있는. 감사합니다.
만약에 조항조 씨의 만약에, 자, 우리 만약에 만약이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 옥이님 만약에 옥이님이 히트 가수가 돼가지고 전 국민 가요로 우뚝 선다면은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뭡니까?
네. 네. 예. 네. 네. 전 국민의 히트 저기 일단 기부 먼저 하겠어요, 저는.
예. 뭐부터?
기부, 기부. 네.
아, 옥이 씨는 평상시에 기부를 안 했기 때문에.
네. 아, 했는데 조금 더 한다는 얘기예요?
<laughs> 아니, 우리 저 임동무님은 늘 저 노래하는 봉사하기 때문에 하도 기부를 많이 해서 이제는 기부를 이제 빼고 만약에 국민 가수로 우뚝 선다면은 그 뭐 받은 돈 가지고 뭘 하고 싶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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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예. 저 동무님은 마이크 들고, 예, 예. 또 자선방하자고 기부하겠다 이 소리 빼고 뭘 하고 싶어요? 예, 예,
아, 그러면 기부한다고 빼면,
예. 할 게 없어요?
그러게요. 뭐를 해야 되나?
그럼
<laughs>
저한테 물어봐 주세요.
뭐 국민 가수 되지 마. 그거 어떻게 대책이 안 돼. 어?
그거는, 어, 기부를 뺀다면은, 그래도 저는 진짜 그렇게 된다 그러면, 그, 좀 아주 크게, <laughs> 크게 아주 큰 그냥 뭐, 그 콘서트라 그러려나요?
뭘 하고 싶어요, 그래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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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희
음.
예, 예,
팬님들이랑 같이 함께 했던 분들이랑 그 콘서트를 한번 크게 하고 싶어요.
예. 아, 콘서트를 하고 싶다.
네, 네.
별로 안 들어.
아니요, 아주, 아주 어마어마하게 크게 전저기를 해서.
저는 만약에, 제가 제 곡이 보낼 수 없는 사랑이 대박을 때려가지고 저한테 한 수억 원이 들어왔다.
수억 원.
들어온다 하면은 저는 이걸부터 하겠습니다.
네.
예? 엔터 사업을 정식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.
아, 네, 그거
오.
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노래 실력이 있고,
딱이세요. 음,
네.
예?
음.
빛을 못 보는 가수 몇 분을 제가
아,
박수, 박수.
역시.
엔터 사업으로 제가 한번 도와주고 싶습니다.
아, 네.
네.
아이고.
저도 답 다시 얘기하면 안 될까요?
음.
예. 다시 이야기하세요. 예, 다시.
<laughs> 네. 기부 요만큼 하고요.
예, 예, 기분이 아까
요 성태용 씨 같은 이거 하나 차려서 음악 카페 하나 착 차려갖고, 음악 카페, 네.
음악 카페 괜찮다.
저를 여태까지 지지하고 있던 분들은 전부 모이셔갖고, 냉장고는 제가 채워놓겠습니다.
예, 예.
그냥 오세요.
아니, 엔터, 저 뭐야, 음악 카페는 괜찮을 것 같다.
네. 아, 음악 카페는 평생 하고 싶은 거였는데 아직 시간상 못 하고 있습니다.
예, 예, 그것도 괜찮.
그때 꼭 오셔갖고 제 가게에서도 이거 좀 해주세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